출산 후 늘어나는 살. 식사 후 왜 늘어나는지. 밥, 빵, 면 등 탄수화물을 자주 먹는 지니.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다면, 인스턴트나 배달 음식을 자주 섭취한다면, 과식, 편식 등 불규칙한 식습관 때문에 고민이라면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지니그녀의공간 지니입니다. 과식은 맛있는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기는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자주 경험하는 어려움 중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메디트리 포켓 콤부 효소는 과식 후 소화를 도와주는 고역가 분해효소 제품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을 돕는 좋은 선택입니다. 엄선한 부원료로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제품을 시도해보기 전까지는 식사 후 늘 불쾌한 소화불량 증상을 겪곤 했습니다. 배가 부르고 더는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먹은 후에도 소화가 잘 안되어 피곤함과 불편함을 느끼곤 했죠. 효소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역가수치, 정제효소 없이 구현한 고역가효소로 역가수치란 효소 활성도를 의미하며 빠르게 분해활동을 수행하는지 확인하는 지표인데요. 메디트리 포켓 콤부 효소는 감소분을 고려해 최소한의 보정 역가를 패키지에 표기하고 있어요. 한국인의 식습관에 맞추어 몸에 이로운 영양분이 잘 흡수되도록 정제효소가 아닌 콤부차, 곡물, 과일, 채소로만 발효했어요. 맛있는 한 포로 편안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 효소란 밥을 먹을 때에도 음식물을 분해할 때에도 기초대사는 물론 생명 유지에도 꼭 필요한 효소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 중 하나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줄어드는 효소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특허공법을 적용한 콤부차와 국내산 12종 곡물, 28종의 과일 채소를 발효한 프리미엄 효소, 언제 어디서나 포켓에 쏙 하루 한 포에서 두 포 지니처럼 섭취해보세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무첨가 원칙과 안전, 호불호 없이 맛있는 인절미 맛으로 섭취하기에도 편하고 메디트리 포켓 콤부 효소를 섭취한 후에는 식사 후에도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져 만족스러웠습니다. 효소를 포함한 다양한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 소화에 도움을 주는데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과식 후 소화를 돕는 효소 다이어트에 탁월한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식전 식후 꾸준한 섭취해볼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